안녕하십니까. 저는 강남노무법인의 김혜선 고문입니다. 오늘도 정봉 노무사님 모시고 이번에 그 준비 중에 출간을 준비하고 있는 주제별 노동 판례 오백 선에 대해서 한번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그 노동 판례 하면 뭐 말 그대로 노동 판례 내용을 어, 담고 있는데 주제별이라는 게 어떤 어떤 내용으로 돼 있는지 한번 설명을 해 주시죠.
네, 안녕하십니까. 어, 공인노무사 정동수입니다. 오늘은 굉장히 기쁜 날입니다. 어, 주제별 노동 판례 오백 선을 어, 책을 출판하기 위한 그 초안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. 이 작업은 굉장히 큰, 크고 의미 있는 작업이었습니다. 작년 십이월 달에 그 공인노무사 세 명이 붙어서 이것을, 어, 요약을 했습니다. 어, 이거를 그, 어, 중앙노동위원회에서 발간한, 어, 판례, 노동 판례 삼백삼십 선을 가지고 이것을, 어, 분야, 어, 그것을, 어, 대부분 다 대부분 판례로 돼 있는데 대부분 판례를 좀 보기 좋게 요약을 해서, 어, 사실관계하고 판례 내용 그런 식으로 해서 저희가 요약을 해서 만들게 됐습니다. 어, 그래서 또 특히 이 노동 판례, 주제별 노동 판례 오백 선은 어, 이렇게 요약해서 만들게 된 부분하고 또 이것을 그 부분을 또 영어로 번역을 해서 만들게 됐습니다. 그래서, 어, 그 주제별 노동 판례 오백 선 영문과 국문, 음, 이렇게 해서 출간하게 이제 됐습니다. 근데 이제 앞으로 출판 편집을 더 하는 게 남아 있고 우리 또 우리 그 영어 부분을 담당한 고문님께서 또 마지막 영어 작품, 영어 부분을 좀 더 검토해 주시기로 하셨습니다. 그러면 어, 한국에서 유일하게 나온 그 판례에 대해서 영문으로 된 판례, 바로 강남 노무법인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큰 의미 있는 작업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
네, 그러니까 그 노동 사건 여러 가지 주제, 예를 들어서 뭐 성희롱 사건이라든지 뭐 그 부당 해고라든지 어 그런 등등의 그 어 사건을 어 사건에 대해서 대법원에서 이제 그 어 판결이 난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 거죠. 네.
예, 그, 예, 그렇습니다. 이 주제별, 어, 노동 판례 오백 선은 총칙이 있고 개별적 노사, 개별적 그 근로관계, 또 집단형 노사관계를 세 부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. 그래서 요, 그 해, 해당된 부분을 또 더 소제목으로 나눠가지고 자세하게 이렇게, 어, 그, 그걸 기술을 하고 있습니다. 우선은 이게 팔, 어, 그 중앙 그 중앙노동위에서 만드는 판례 삼백삼십 선을 가지고 그것을 어, 그 사실관계 그리고 어, 그 판례의 주요 내용 어, 이 부분을 가지고 이 자료를 만들게 됐습니다. 그래서 직접 실무적으로 이용하게 되면은 어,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특히 영어가 필요한 외투기업에서는 어, 필독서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그러니까 이제 노무사분들이 여러 가지 사건을 담당하는 데 있어서 사전에 있던 그 판결이 난 사건을 참고하면 어, 본인들이 이제 그 회사 그 클라이언트를 자문하는 데 있어서 많은 참고가 될 사항인 것 같은데 맞습니까?
아, 예, 맞습니다. 사실 이게 그 판례 그 오백, 그러니까 주제별 판례 오백 선이 저희, 어, 우리 그 앱에도 띄어져 있고 홈페이지도 띄어져 있습니다. 바로 이 책을 가지고 만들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그 중앙경제에 있는 이레이버에서 찾게 되면 키워드를 찾게 되는데 사실상 너무 많은 시간이 소요됩니다. 그런데 이건 주제별로 핵심별로 다 있고 또 그 대표적인 대부분 판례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 책이 이제 영어하고 한글로 만들어졌고 이게 출판되게 되면은 이게 기본이 돼가지고 좀 더, 어, 업그레이드 되고 또, 어, 판례 그 오백 선이 아니고 육백 선, 칠백 선 이렇게 늘어나서 더 알찬 내용을 가지고 이제 보강을 할 예정에 있습니다.
네. 어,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이제 노동 사건이 뭐 해외 같은 경우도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는데 이런 판례가 이제 출판되고 그런 사례가 좀 많이 있나요? 요번에 이제 영어로 같이 나온 거는 최초라고 그러시지 않았나요?
음, 예, 저기 그 가끔씩 그, 어, 어떤 핵심 판례 정도를 그 고용노동부에서 만들기도 했고 또 특정 법인에서 일시적으로 뭐 만들기도 했지만 벌써 기록적으로 보면은 십 년 이상이고 최근에 이렇게 저희같이 이렇게 판례 오백 선이라는 거대한 작업을 한 데는 아직 없었습니다. 그리고 저희 다른 데하고 다르게 저희는 저희가 직접 작업을 하고 우리 여기 있는 김혜성 고문님께서 어, 또 이렇게 전문적으로 영어까지 봐주고 하기 때문에 또 이 판례 오백 선이 계속 개정판이 나올 예정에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다른 어, 법무법인이나 다른 이제 노동기관이나 이런 데서 만드는 거는 일회성인데 저희는 지속성을 가지고 만든, 만든다는 거. 그리고 또 우리 여기에 있는 그 전문 노무사들, 그리고 또 우리, 어, 그 전 그 통시통역사였던 김혜성 고문님까지 이렇게 여기에 가세해가지고 공동 저자로 이제 만들게 됐습니다. 그래서, 어, 다시 말해서 저자의 이름을 새긴다는 거는 그만큼 책임감 있게 이 책을 출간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 책이 많이 출, 그러니까 출간이 되게 되면은 그러니까 많은 업체에서 많이 사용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또 이걸 기준으로 해서 좀 더 발전적으로 이제 계속 또 개정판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그렇군요.
말하자면 지난, 지난 시간에 우리가 노동법 바이블에 대해서도, 노동법 해설 바이블에 대해서도 말씀을 나눴지만 이 판례라는 거에 어떤 판례의 모범 또는 바이블이 되는 그런 서적이 될 것 같은데 이제 기대가 좀 많이 되고요. 어, 그렇다면 이 판례가 지금 어느 기간부터 어느 기간, 그러니까 몇 년간에 발생한 어, 사건에 대한 어, 내용을 수록한 거죠?
음, 예, 이거는 뭐 지난 그 노동 판례라는 거는 뭐 약 우리나라가 한 노동법이 생긴 게 한 칠십오 년이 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실질적으로 어, 그렇게 오래된 것보다는 최근에 한 이삼십 년 내에 있는 노동법 판례를 가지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이상 된 거는 실질적으로 또 노동법도 바뀌게 했기 때문에 좀 더 현실성이 없, 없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지만은 그 인용이 계속 돼 왔고 또 이제 법 바뀐 거에 따라서 좀 새로운 판례가 좀 정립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또 그 대부분 판례도 법이 바뀜에 따라 바뀔 수가 있습니다. 그렇지만은 지금 여기에 있는 그 어, 주제별 노동 판례 오백 선은 가장 최신 그, 어, 대법원 판례 중심으로 엮어져 있습니다.
네, 그렇군요. 앞으로도 이 판례를 우리가 출간을 하면 이제 온라인, 오프라인으로 다 할 건데 그 많은 분들이 참고를 해서 본인들이 그 담당하고 있는 노동 사건의 결과물에 대해서 조금 많은 참고가 되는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.
아, 예. 어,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. 저도 그렇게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이 책은 이제 앞으로 너무 두껍기 때문에 한번 그, 이게 그 페이지를 봐가지고 판단하겠지만은 가급적 그 단권화 해서 이제 만들 예정에 있는데 좀 부피가 사실 여기에는 두꺼운 종이기 때문에 이렇게 두꺼운데 가급적 한 권을 해서 만들고 또 기업체에서 항상 사용할 수 있는 그런, 어, 판례 참고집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어, 이 책은 진짜 의미 있다고 생각됩니다. 어, 사실 고용, 노무사가 그 어떤, 어, 노무 의견을 줄 때에는, 어, 그 어떤 주제에 대, 그러니까 질문에 대한 주제를 파악하고 그런 다음에 관련된 법, 어, 행정에서 그 노동 판례를 확인한 다음에 의견을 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공인 노무사들이 반드시 참고해야 될 그 주요 대법원 판례 오백 선이라고 생각됩니다.
네.
앞으로 출간이 되면은 많은 이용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